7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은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혼인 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는 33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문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개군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날 예수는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양태실에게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잔치가 바로 일찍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식입니다. 하나님이 예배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때 가장 먼저 하시려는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6천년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와 하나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었습니다 2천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는 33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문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다시 오시마 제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태실에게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잔치와 바로 일찍 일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식입니다. 하나님이 예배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때 가장 먼저 하시려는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육체로만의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가 하나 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啊。